안녕하세요. 진관교회 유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2021년 5월 23일 주일 유초등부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 3주 더 연장되었어요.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고 싶은데 조금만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해요. 영상이지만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리고 댓글에 수척 찍지 잊지 마세요. 코로나로 힘든 시기지만 영상 예배와 함께 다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은지쌤이에요. 오늘은 은지쌤과 함께 즐겁게 찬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찬양하기에 먼저 일어나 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진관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알았죠? 하나, 둘, 셋, 진관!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일어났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첫 번째 찬양으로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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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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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벙글 할렐루야 반주 큐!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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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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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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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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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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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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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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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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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대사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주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찬양했습니다. 찬양으로 올려드린 영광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원래 가지고 있던 것에 99배가 있어도 하나를 더 가지지 못함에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한순간 모든 걸 잃더라도 나는 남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고 세상 끝날 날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믿음만이 남으니 남의 손에 쥐어진 것을 탐내지 말고 오로지 내 것을, 내 능력을, 내 상황을, 내 사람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의 마음 안에 하는 순간의 모든 결정에 주님이 빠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 내 한 번의 호흡마저 주님의 은혜인 줄을 믿사오며 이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4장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바닷가 항구에 나가본 적이 있어요? 항구에 가면 큰 선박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객선이나 화물선이나 수많은 배들이 이동해요. 그렇게 수많은 배들이 아무런 사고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면 놀랍기도 해요. 우리가 보기에는 항구에는 신호등도 없고 표지판도 없는데 어떻게 배들이 서로 부딪히지 않고 잘 지나갈 수 있을까요?
바로 도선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도선은 배를 안전하게 인도한다는 뜻이에요. 도선사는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바다의 길, 수로를 알아요. 그래서 큰 선박들을 안전하게 항구로 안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도선사를 선박의 안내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도선사는 비가 올 때나 바람이 불 때나 날이 밝을 때나 어두울 때나 항구의 안전을 위해서 일해요. 만약에 도선사의 안내와 도움이 없다면 많은 배들이 항구 주변의 길을 몰라서 이리저리 헤매거나 배들끼리 서로 꽝 하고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의 삶은 큰 선박들이 드나드는 항구보다 더 복잡하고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우리에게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떤 아픔과 어려움을 겪게 될지, 또 어떤 일을 하며 살아갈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당장 내일의 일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의 길을 안내해 줄 도선사 같은 안내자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항구의 도선사처럼 나의 길을 안내해 줄 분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누가 그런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안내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려 하지 않자 하나님은 바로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 재앙들을 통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내리신 마지막 10번째 재앙으로 바로의 첫 번째 아들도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바로는 두려워하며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줬어요. 오래전에 70명으로 애굽 땅에 들어온 야곱의 가족은 이제 어른 남자만 해도 60만 명이 넘는 큰 민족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을 향해 출발했어요. 이렇게 많은 인원이 이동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심지어 그들은 가보지도 않은 땅, 알 수 없는 길을 따라 가야 해요. 어떤 위험과 어려움을 만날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시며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표시인 불 기둥과 구름 기둥을 따라서 광야의 길을 걸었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 기둥이 항상 백성들을 인도하고 지켜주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문제가 생겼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며 이스라엘을 보내주었던 바로의 마음이 변해버린 거예요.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자기의 종으로 삼길 원했어요. 그래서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거의 따라잡았을 때 하필 이스라엘 자손 앞에는 홍해라는 바다가 가로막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너무 두려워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큰 바람이 불었어요. 그리고 큰 바람에 의해서 바다가 갈라지고 땅이 드러나게 됐어요. 심지어 이 바람이 얼마나 강한지 바닷물로 덮여있던 축축한 땅이 마른 땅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바다에 길을 내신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드신 바다의 길을 안전하게 건너갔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모두 바다를 건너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또다시 말씀하셨어요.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손을 바다 위로 내밀자 바닷물이 다시 모여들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을 추격하며 바다의 길로 들어왔던 애굽의 군대는 모두 물에 빠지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지키신 거예요. 그렇게 애굽의 군대를 피해서 이스라엘 자손은 광야를 다시 걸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먹을 것이 떨어졌어요. 하지만 메마른 광야에서 많은 무리가 먹을 음식을 구한다는 것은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이때도 하나님은 놀라운 방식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먹이셨어요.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어 모든 백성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 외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날 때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셨어요. 마실 물이 없을 때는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셨고 전갈이나 뱀 같은 들짐승의 공격을 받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험한 길과 거친 모래바람을 지날 때 신발과 옷이 닳아 상하지 않도록 보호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모든 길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큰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셨어요. 불평도 불만도 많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은 뭐가 그렇게 이쁘다고 그렇게 도우시고 인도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거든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라는 약속을요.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큰 능력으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출애굽기 14장 14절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능력과 지혜로 이스라엘을 지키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을 소중히 여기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약속을 이루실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인가요? 많은 약속이 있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은 구원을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바다에 길을 만드셨고 날마다 하늘에서 음식을 내려주셨어요. 또 불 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셨어요. 사람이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놀라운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시고 또 구원에 이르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하셔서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마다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와, 오늘은 최성찬 친구 축하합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